반갑습니다. SH 종합영어 이상원입니다. 시리즈 4 수능 문법성 판단 기출문제 총정리 오늘 제1강입니다. 이 책의 앞부분에 보면은 어휘 심화학습, 중요 어휘 총정리, 각 페이지별로 어휘 총정리하는 것의 그 리스트가 적혀 있습니다. 그것의 요약본을 적어놨거든요. 책 앞부분을 보고 그 참고하시고 해당된 단어, 중요한 단어들 총정리한 내용을 찾고 싶을 때 이 리스트를 확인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1강이나 2강에 걸쳐서 이제 심화학습하게 될 어휘, 여러분들 문법 지식들을 익히는 것보다 어떤 의미로선 수능 대비 또는 내신 시험 대비를 위해서 중요 어휘 총정리가 오히려 더 그 의미가 클 수 있습니다. 공감하시리라 믿습니다. 어휘 심화학습. 첫 번째, 우리가 17쪽에서는 typical, 동의어는 conventional, 전통적인 그 말이죠. 전형적인, typical하다. 라틴 어원상으로 라는 이 접두어가 not 또는 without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뭐뭇이 아닌 또는 뭐뭇이 없는. typical이 전형적일 때 atypical 비전형적인 이런 뜻이 됩니다. 신을 안 믿는 사람, without 신에 대한 그 신념이 없는 사람들, atheist 그러면은 무신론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stereotype은 전형, 클리셰는 진부한 문장, 상투적인 문장, 진부한 문장, 그건 클리셰. Stereotype, stereotype은 고정관념, 전형, 고정관념, stereotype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17쪽에서 공부할 거는 respond, 대답하다, 답변하다, answer, reply, retort, 뭐 retort 대답하다, 말대꾸하다, 명사 response, respondent, 대답하는 사람, 답변자, correspondent, cor, 여기서 스펠링 조심할 건 r이 두 개라는 거예요. corr로 된 거예요. correspondent, correspondent는 통신자, 통신하는 사람 또는 특파원. 뭐 파리 특파원 할 때 특파원을 correspondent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관점, 매우 중요한 단어죠. viewpoint, point of view, view, standpoint, perspective, light. 빛이란 뜻의 light이 이제 관점, 뭐 바라보는 그 빛 관점이 되는 거죠. In the light of 이런 숙어로. Stance는 요즘 굉장히 잘 쓰 입장이나 처지, 태도. 관점하고는 조금 결이 다르지만 비슷한 단어로 묶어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러한 단어들 우리가 같이 공부할 것이고, 원래 문법 공부할 그 제1번은 분사 중에서 형용사 역할을 하는 분사.
또 관계대명사절이 또 체언을 수식하잖아요. 관계대명사절, 형용사 역할하는 관계대명사절. 이것과 관련된 기출문제를 우리가 살펴볼 텐데 1번에 앞서서 매우 중요하다는 거, 가장 그 기본이 된다는 뜻으로 0번의 의미로 0순위로 이 덕지덕지 복잡한 문장을 간략한 기본 문장 구조로 바꾸기, 이 내용을 제일 앞부분에 꾸며놨어요. 그래서 기출문제 중에 여러 개를 살펴봐서 그거를 여기 박스 안에 보시면 복잡한 문장의 문법 판단, 복잡한 문장이 주어지고 문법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옳으냐 그르냐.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지시어가 가리키는 내용을 정확히 찾는 거. 자, 이것을 하려면은 복잡한 문장을 쉬운 문장을 바꿔야 돼요. 그리고 의문문이라 하더라도 평서문 문장을 치환해서 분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좀 더 풀어쓴 박스를 보면은 수식어가 앞뒤로 덕지덕지 붙어있죠. 특히 뒤에 많이 붙어있죠. 이런 복잡한 구조의 문장을 덕지덕지 다 떼어내고 골격 구조만 뽑아내서, 즉 뼈대만 뽑아내고 나머지 잔가지들은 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구조의 문장을 나 스스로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SV, 즉 주어나 술어 또는 주어나 동사를 파악하는 거죠. 그러면은 구조를 파악한 정확한 독해가 된다는 거예요. 정확한 독해. 자, 기출문제 2021 수능. There is no way to know for what the subject's responses are typical or atypical of the response of humans as a group. 자, 한 줄 반짜리 문장인데 좀 문제가 어렵네요. 여기 중요한 어휘 보면 typical, 전형적인, convention이 전통이란 뜻이에요. 또는 부정적인 의미로는 인습을 convention이라 그래요. 그 긍정적인 전통은 tradition이라고 그러죠. tradition. 기준 standard, customary. 아까 라틴어원으로 A는 not나 without의 뜻이라고 살펴봤고요. 무신론자 atheist, atheist, atypical, stereotype, stereotype. Stereotype은 고정관념이나 전형 또는 관례. 그리고 꼭 아셔야 되는 게 cliché. Cliché는 불어 분위 비슷하죠. Cliché. 액센트가 뒤에 있습니다. Cliché. 진부한 표현. 글을 쓰거나 말을 할 때, 인사말을 하거나 글을 쓸 때 진부하고 상투적인 문투 있죠? 그걸 클리셰라 그래. 액센트는 cliché 이렇게 한다는 거. 자, 그리고 밑에 respond 답변하다. 동의어 answer, reply, retort. Retort는 응수하다, 말대꾸하다. 명사 response.
Respondent, 이제 사람, 대답하는 자, 응답자, respondent. 설문조사의 뭐 응답자, respondent. 그 다음에 cor이 붙어서 correspondent, 특파원 또는 통신하는 사람, 통신인 또는 특파원. 그래서 파리 특파원 그럴 때 이제 특파원을 correspondent 이런다는 거예요. R이 두 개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그래서 뭐뭇에 대한 답변으로 그랬을 때 숙어를 뭘 쓴다? In response to, 뭐뭇에 대한 대답으로 in response to. 본문 해석해 보면은 There is no way to know for what the subject responses are typical or atypical of the response of humans as a group. 뭔말 방법이 없다. 알 방법이. For what? The subject responses for what? 그 피실험자들의 응답이 전형적이거나 또는 비전형적인 무엇에 대해서 of the responses of human as a group, 전체로서의 인간의 반응들에 대해서 전형적인지 비전형적인지에 대한 There is no way to know for what. 여기서 어디까지 해석이 자연스럽게 되죠? There is no way to know. 여기까지는 해석이 자연스럽게 된단 말이에요. 알 수 있는 방법 없다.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되는데 for what이 등장함으로써 요 for what을 해석하는 데서부터 이제 실력이 필요한 거죠. For what은 뭘로 바꿔줄 수 있는 거죠? 만약 이게 올바른 표현이라고 한다면은 why가 되는 거죠. 이유. 이유를 for what으로 설명한 거죠. 왜? 무슨 이유로 the subject responses, 피실험체들의 반응이 이다. 아, typical. Atypical은 버리고 뭐의 전형적이냐? Typical of, be typical of, of 이하의 전형이다. 무엇의 전형이냐? 무엇 무엇의 표준이다. 무엇 무엇의 전형이 되냐면은 인간의 반응의 전형이라는 거예요. 전형적인 인간의 반응이라는 그 피실험체들의 반응이 요 문장 가지고 어떤 구체적인 뭔지는 알 수 없지만 인간 반응의 어떤 전형적인지에 대한 이유를 알 수 없다 그 말이에요. 내용이. 아, 알 수 없다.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자, 아느냐 모르느냐 그 목적어가 뭐예요? For what 이하죠. 왜? Why the subject responses are typical. 그 피실험체들의 그 반응이 왜 typical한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것이 이 문장의 전체 골격이 되는 거죠. 파악되시죠? 아, 밑에 설명을 보면은 의문사가 이끄는 절, why they are typical or atypical, 왜 그들이 전형적인지 또는 이제 전형적이지 않은지 이 이끄는 절이 know의 목적어라는 거죠. 이제 그냥 no way니까 알 수 없다 그 말이죠. 그래서 to know, 그 to know 형용사구가 의문사절을 목적어로 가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내용상 이유나 원인의 why 또는 동일 표현인 for what이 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why하고 for what은 같은 표현이죠. 동그라미 O for what이라고 표현한 것은 올바른 사용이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요. 밑에 분석해 본 걸 보면은 잔가지들은 다 버리고 골격만 취하는 거예요. There is no way. There는 유도부사니까 또 버리고 no way 이게 주어죠. 어떠한 방법도 있다 없다. No way가 있다 그 말이죠. 즉 no way is 이게 이 문장의 골격이라는 거예요. 어떠한 방법도 is 근데 앞에 no가 있으니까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SV 구조가 되는 거죠. 일형식 문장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 big tree was there. A big tree가 S가 되고 was가 V가 되는 거죠. SV 일형식 문장이 되는 거죠. 여기서 유도부사 there는 문장 골격이 되지 않고요. 예전에 서울대 본고사에서 실제로 기출됐던 문제예요. 40대의 한 남자가 살았다를 6개의 단어를 이용하여 영작하시오. 이게 이제 기출 문제예요. 그래서 서울대 시험 보러 갔더니 이게 본고사 문제로 이제 영작하라는 게 나왔어요. 내용은 너무너무 간단한데 우리가 완성을 해보면은 40대의 남자 of one's 그런 나이를 표현할 때 of one's 50s, 40s, 20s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40대니까 of one's 40s가 되죠. 그리고 한 남자 a man lived. 그래서 이게 여섯 개 단어로 조합이 되면은 이 문제를 맞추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a man of his 40s. 그러니까 나이 뭐 10대, 20대를 표현하는 표현 하나를 여기서 평가를 했고 a man of his 40s 그리고 lived. 단어 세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딱 맞아요. 그래서 a man of his 40s lived. 이게 이 문장의 정답이었어요. 발표된 정답이었는데 이걸 보다 자연스러운 문장에서는 사실은 이렇게 쓰질 않고 유도부사 there를 쓰게 되죠. 유도부사 there를 써서 도치 문장으로 바꿔서 there lived 이렇게 쓰게 되죠.
동화 같은 데서도 그렇게 있어요. There lived a princess blah blah, 뭐 뭐뭐라는 뭐 공주가 살았었다. There lived a princess blah blah 이렇게 하듯이 There lived a man of his 40s. 이게 정답보다 오히려 자연스러운 문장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연스러운 문장을 하니까 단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돼요. 분명히 문제에서는 여섯 단어로 표현하라 그랬기 때문에 일곱 단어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지켜야 되는 거죠? 여섯 단어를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예요. 여섯 개의 단어. 이건 출제자가 요구하는 그 정답의 자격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There lived a man of his 40s. 이 내용은 자, 이걸 말로 표현하시오. 단어 수 제한을 안 했으면은 There lived a man of his 40s가 오히려 자연스러운 문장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유려하고 수려한 표현을 쓰지 않더라도 여섯 개의 단어를 이용해서 주어 동사면 a man of his 40s가 주어 S, 그 다음에 lived 이렇게 일형식 문장으로 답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문장의 격은 떨어지더라도 여섯 개의 단어를 이용하는 제한 속에서는 정답처럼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실제로 간단한 이 SV 구조 그리고 유도부사 there를 쓰는 것이 좋은 습관인데 이 there를 쓰지 않고 좀 약간 좀 격은 떨어지지만 요 가주 간단한 요 표현으로 답을 내야 되는 그 영작 문제가 서울대 본고사에서 나왔었다는 거. 자, 이 문장 해석되시죠? 자, 다음 문장 넘어갑시다. 2020 수능. When considered in this light, the visual preoccupation of early humans with the non-human creatures inhabited their world becomes profoundly meaningful. 아, 문장이 쉽지 않죠? 먼저 여기 들어있는 어휘 보면은 light, 빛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관점이란 뜻으로도 쓰여요. 무엇을 바라보는 관점. 자, 굉장히 중요한 숙어인데 관점이란 단어 여기서 총정리를 해보면 viewpoint 그리고 point of view, 간단히 view, standpoint, 서 있는 지점이라는 거죠. 그게 관점이 어디에 서 있느냐가 이제 관점이 되는 거죠. Perspective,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Perspective. 그다음에 간단한 단어 light. 그리고 입장이나 태도란 뜻으로 조금 결은 다르지만 같이 묶어서 좀 씁시다. Stance란 단어는 아주 너무너무 자주 쓰입니다. 다시 한번 관점 총정리해 보면 viewpoint, point of view, view. 서 있는 지점, 그게 관점이에요. Standpoint, perspective, light, stance.
숙어로 꼭 알아야 되는 것이 뭐뭐의 관점에서라는 표현을 쓸 때는 위에 이제 그 관점이라는 요 명사 표현들을 이용해서 in the perspective of, in the light of, from the point of view, from a view of 이 표현들 다시 in the perspective of, in the light of 뭐뭐라는 점에서, 뭐뭐라는 관점에서, from the point of view, from a view of 그거를 한데 묶어서 연습장에 쓰면서 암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put something into perspective도 꼭 알아야 되는데 무언가를 그 관점 안에 집어넣다는 얘기가 무슨 뜻일까요? 무언가를 관점 perspective 안에 집어넣다면은 균형 있는 관점에서 생각하다 이런 뜻이에요. Put something into perspective 그러면 어떤 내용을 표현하는 거다? 균형 있는 관점. 균형 있는 관점에서 생각하다 그랬을 때 put something into perspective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거. 자, 이러한 관점에서 consider 수동태니까 생각되어졌을 때 when it is considered 이런 식이겠죠. 또 when they are considered 이러한 관점에서 여겨졌을 때 the visual preoccupation of early humans 그 시각적인 어떤 occupation이 이제 점령이나 점거인데 그러니까 pre가 붙었으니까 앞서서 점령하거나 점거한 거죠. 어떤 시각적인 선점, 앞서서 점령한 거, 앞서서 차지한 거, 시각적인 선점, 그 초기 인류들의, 초기 인간들의 그 시각적인 선점은 그 다음에 with the non-human creatures inhabited, 여기서 inhabited 틀린 표현이에요. 이제 해석해 보면 이게 좀 어색하거든요. become meaningful. 그 시각적인 선점이 된다, 되었다, 된다, meaningful, 의미 있게 된다. 이게 전체 골격이 되는 거죠. 밑에 설명을 보면은 when considered in this light, 비골격 요소니까 일단 버리고 the visual preoccupation, blah blah. 그래서 of early humans with creatures inhabiting their world. 그래서 inhabiting을 바꿔야 되는데 이것도 버리고 becomes가 술어 V가 되는 거죠. becomes 된다. Profound도 벌리고 부사구 벌리고 그 meaningful 의미 있는. 그러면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주격 보어 SVC 구조로 이게 골격이 된 거죠. 그래서 the visual preoccupation 된다 becomes meaningful 의미 있게 의미를 가진다 이런 뜻이죠. 시각적인 선점이 meaningful해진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SVC 이형식 문장 구조가 되는 거고 나머지는 골격이 아닌 요소, 비골격 요소라고 내가 이름 붙였는데 when it is considered in this light 이런 관점에서 고려되었을 때 어떤 부사절로서 이것도 이제 비골격 요소고 또 두 번째는 Preoccupation을 수식하는 형용사들, 초기 인류들의 뭐 그 blah blah 나온 이것들, 이런 형용사들도 비골격 요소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non-human creature를 수식하는 현재 분사구문, non-human creatures, 인간이 아닌 존재들, non-human creature, 인간이 아닌 존재들인데 어떤 존재들이냐면 which are inhabiting, which are inhabiting으로 이제 수식하는 얘네들, which is inhabiting their world, 그들의 세계에 살고 있는 그런 인간이 아닌 다른 존재들, 이런 수식어구들. 비골격 요소가 길게 세 개가 섞여 있으니까 이 문장 독해가 어려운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덕지덕지 이제 복잡한 것을 간단한 것만 톡톡 추려서 the preoccupation이 becomes 된다 meaningful 이렇게 해석한다는 거죠. Preoccupation becomes meaningful, 이게 문장 전체 골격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관점에서 고려되었을 때 그들의 세상에 살고 있는 생물들로 그들의 세상에 살고 있는 생물들과 관련해서 초기 인간들이 시각적으로 선점한 것. 그러니까 초기 인간들이면 원시 시대 뭐 이런 건가요? 그러니까 원시 시대 그 인류를 시각적으로 탁 사로잡았던 것. 무엇으로 사로잡아요? 뭐 아름다운 그림이나 뭐 자연에 대한 풍경, 뭐 뭘로 뭐 이제 사로잡죠? 그들의 그 시각적으로 선점하는 것은 그 다른 타 존재들로 그들의 시각적으로 선점한다는 거예요. 원시인들의 시각을 다른 것들로, 다른 타 존재들에 대한 것들로 사로잡아 버린다는 거예요. 그것은 시각적으로 사로잡은 것은 심오한 의미 있다, 깊은 의미를 가지고 된다 이런 뜻이에요. 아, 자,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2019년 수능. Never and never before and never since has the quality of monumentality been achieved as fully as it, 여기서 was가 들어가야 돼요. Was in Egypt. 아, 그 never 그 전에도 그러지 않았고 그 이후로도 never before and never since. 이건 뭐 부사구잖아요. Has the quality of monumentality. The quality of monumentality가 지금 주어로 잡힌 거죠. 그럼 be achieved가 has been achieved가 동사 부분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건 일형식 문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the quality 기념비성, monument가 더 기념비인데 monumentality 이게 인류학적이고 고고학적인 그런 내용을 다룬 거라서 이제 이 monumentality가 무엇인지 우리가 골똘히 생각하면 시간 낭비라는 거. 문제의 정답을 고를 수 있을 만큼의 해석만 정확히 하면 되는 거예요. 기념비적인 어떤 그 특징, 특질. 그 특징은 the quality는 이루어졌다, 성취되어졌다. The quality has been achieved 이 구조라는 거죠. Fully, fully 자체도 잔가지 해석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일형식 문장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 해석은 never before and never since. 그 이전에도 아니었고 그 이후로도 아니었는데 무엇이 has the quality of monumentality. Monumentality의 자질, monumentality의 자질이 성취되지 않았다. 얼마만큼 as fully as 충실히 as as 용법이 나왔죠. It did 그 did에다가 지금 옳으냐 그르냐를 판단하게 했어요. 그것이 여기서 동사가 be achieved거든요. 동급 비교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집트에서 그랬던 것만큼 그렇게 충분히 그렇게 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최고로 그것이 이루어졌어요. 무엇이? 이집트에서 it was 또는 it was achieved. Achieve가 been achieved로 수동태로 표현됐으니까 동급 비교 표현인 it가 이끄는 절에서도 it was achieved in Egypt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 이집트에서 이루어졌던 것만큼 그렇게 충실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즉 이집트에서 top이었다 그 말이에요. 이집트에서 최고였다. 무엇이? The quality of monumentality가요. 그 monumentality로서의 자질이 이집트에서 최고로 성취되었다 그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여기까지.